내가 택이랑 나온 게 아니었네. 얘가 소강준이고 강동원 말하는 건가? 가운데님 탈모 조심.
예, 어디?
탈모 조심. 말씀만 말고 별풍이나 쏴주시면 그걸로 머리 하나 씹어보겠습니다.
도현 선수는 양한테도 말을 걸었거든.
양 말곤 게 아니라 그 교감이죠. 하늘 아래 같은 생명체끼리 교감한 거죠.
그,
아 근데 그거 지고 나서 발렸다 뭐 이런, 이런 얘기 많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 팔씨름 잘하는 법을 쳐봤어. 근데 있, 있더라고.
그 있어 이렇게 삑 하자마자 빨리 당겨야 될 것 같아.
팔씨름 잘하는 법이 있어 있어.
빨리 당겨야 돼, 맞아. 당겨야 돼.
그 쳐보면 나와요.
봤어. 음.
코보컵 때 진짜 딱 올리면 그냥 편한 느낌?
응. 좋아한다, 좋아한다.
택이가 잘 받아보기 또 잘 주더라고요. 또. 뱉을래야 뱉을 수가 없어.
잘 받아먹는 것도 실력이거든요.
음.
아 제가 쓴 거 줘도 잘 먹더라고요.
네.
어? 저 저거 봤어요. 저 마스크 이렇게 그림 화면에 떴잖아요.
어, 어, 왜?
저 저거 봤어요. 시합하다가. 저는 다 들어요. 팬분들이랑 같이 하기 때문에 경기를. 팬들 치킨?
그러면 팬데 치킨?
햄.
펜,
오, 여러분들 이렇게.
그 한 번에 안 나왔어요 아까.
아, 이거 시간 안 줄 거야. 하나, 둘, 셋.
케이타.
케이타.
이제 감독님과 저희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교류가 된
네.
예.
상태고, 이제 케이타랑 이제 교류를 많이 못했으니까 좀 더 친해지는.
음.
전
똥맛 카레 대 카레 맛 똥. 둘 중에 하나.
저 카레 맛똥.
아.
아, 저는 그냥 혀 깨물고 죽을게요. 미각을 포기하겠습니다.
죽어요 빨리.
음.
진짜 용기가 없으면은 술김을 빌려서 얘기하는 게 나쁘지 않아. 근데 그걸 이제 싫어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
음.
근데 진짜 용기가 없으면은 뭐 그렇게라도 용기를 내는 게,
음.
취중진담.
예.
음.
지금 이제 떨려서 고백 못, 못 하겠다 하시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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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가 떨려서다.
예. 포인트가, 예, 포인트가 그거죠. 근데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고 후회하나 하지 못하고 후회하나 차이인데, 차라리 용기 내서 차일지언정 고백해 보시고 진실된 마음을 좀 계속 보여주시고,
아, 어. 음. 음.
용기를 안 내고 후회를 하면은 평생 가요.
어, 평생 가.
맞아.
평생 생각나.
그 기억이 남아.
맞아, 맞아.
어, 계속 생각난다고. 근데 이제 한번 그냥 어, 용기 내고 차이잖아요?
아, 그때 그렇게 할 걸.
어, 맞아. 그럼 이제 정리가 돼.
어, 아, 뭐 다른 어 많아. <laughs> 이렇게 된다고.
<laughs> 어, 그럼 맞아.
사실 부담감이랑 압박감이 없을 순 없어요.
어.
그거를 생각을 그 계속 하고 그걸 가지고 한다고 해서 더 잘 되진 않아요. 생각 비우고. 그건 뭐 나중에 생각해도 되는 거고 내가 원하는 길이 있잖아요. 딱 그것만 생각하고 하면은 되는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걱정 같은 거를 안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 걱정한다고 해서 해결될 게 없는데 굳이 걱정을 하면은 뭐 스트레스만 더 받지.
그치. 음.
저 같은 경우는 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막 많이 시도해보는 것 같아요. 배구에 미친 듯이 몰입도 해보고, 근데 그것도 안 된다. 그럼 이제 비우기.
나랑 똑같아요.
네, 맞아요. 이게 넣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넣는 것만큼 비우기도 해줘야 돼요. 비-, 잘 비워야 잘 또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. 그 벽을 피해가도 되-, 충분히 되거든요. 근데 그런 약간 피해간다는 생각하고 잠시 쉬었다가 뭐 다른 벽으로 넘어가도 되고, 그러니까 슬럼프가 올 때도 열심히 부딪혀야 할 때도 있지만 잠시 내려놓고 잠시 쉬었다가 이제 다시 또 힘을 좀 더 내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.
음. 음.
비우고 준비 여태까지 해왔으니까 목표만 바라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맞아. 음.
어.
아니 시작부터 칠십인데요?
그니까 아니 아무것도 아닌 육십이라니까?
조용히, 조용히 해요.
아 조용히 해야.
아, 조용히 해야지.
<laughs> 바본가?
음.
그렇죠. 시청자분들 조용히 해주세요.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음, 구격감.
아니.
나중에 먹방하면 돼. 칭찬이야 칭찬.
하나, 둘, 셋.
김.
아.
남.
두 번.
아 치킨.
어.
피디님이 아우 아, 잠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지. 피디님 어 닉네임 때문에 지금 불 지금 불이익을 받으실 것 같은데 아까 안타깝게 오타로
무효, 저거 무효 처리할게요.
응.
그 못 받으신 분 있잖아요. 기억나라고 써.
황현주님. 저 제 제이의 직업을 한번 또, 또다시 생각해볼 그런 시간이었어요. 소통 중이에요. 소통 중. 끼어들지 마요.
아우 택이 오늘 밤새 소통하겠는데? 택이 그 숙소 전화해서 이불 좀 갖다 달라고. 여기서 잠방까지 하게. 잠방.
팬분들에게 더 재밌는 배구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작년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으로 팬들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빠이빠이.
굿나잇.
다음에는 이제 상혁이랑 동민이 나오겠습니다. 예고편.